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로 마지막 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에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뀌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뀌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로 복을 얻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대적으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인하여 네 사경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너로 네 대적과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컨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권고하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을 인하여 나로 멸망치 말게 하옵시며 주를 인하여 내가 치욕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회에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을 인하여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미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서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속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 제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본문의 말씀 속에는 예레미야의 탄식, 탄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탄원입니다. 자, 십 절에서 보듯 예레미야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에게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꾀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꾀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예레미야는 이 바빌론에게 항복해야 된다. 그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보통 등장하는 것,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 탄식을 했던 그 당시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무엇을 외쳤냐면 평강하다, 아, 평강하다, 이것을 외쳤습니다. 우리는 결코 멸망할 일이 없다. 여호와의 성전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멸망할 일이 없다. 우리는 평안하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선포했었습니다. 근데 이에 반하여 예레미야는 아니다. 너에게 심판이 곧 올 것이다. 북방에서부터 너희가 바벨론에 항복하고 그의 포로, 포로로 끌려가는 것, 여기에 순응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외쳤습니다. 그러니 과연 백성의 입장에서는 어느 말이, 어느 선지자의 말이 더 귀에 좋게 들렸겠습니까? 아마도 사람 모두가 다 인지상정으로 좋은 말을 해주는 걸 다 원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보듯 실제적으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참 선지자이고 나머지 평강을 외쳤던 자들은 거짓 선지자라는 걸 압니다. 근데 여러분, 당장 그 현실 속에 놓여 있으면 그런 말씀, 심판의 메시지, 징계의 메시지, 화해의 메시지를 받는다는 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뭐 선지자가 이왕이면 복을 선포하고 평안을 선포하는 것이 훨씬 더 듣기 좋겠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선포하는 말씀, 물론 어느 것 하나 일변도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전, 선포하는 것, 여기에 오늘 우리가 혹시라도 나의 죄악을 지적을 하고 또 재앙을 또 심판을 선포하게 될 때에 우리는 과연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가? 오히려 거짓 선지자가 외쳤던 것처럼 평안하다, 하나님 복 주신다 라는 이런 말, 말에 더 귀를 기울이지 않겠는가?
그러니 당연히 예레미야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심지어는 자신의 동족으로부터 친족으로부터까지 지금 죽음, 죽을 위험에까지 처한 그런 상황입니다. 모두가 다, 다 나를 저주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어머니 나를 이렇게 낳으셨습니까? 라는 그런 탄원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십 절을 보면 내게 재앙이로다. 모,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에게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을 어머니가 마치 이런 온 세계에게 세상 사람이 모두가 다 나를 저주하며 나를 때리고 나와 싸우는 그런 자로 나를 낳으셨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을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머니 원통합니다. 왜 나를 낳으셨습니까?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빚을 진 일도 없고 빚을 준 일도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저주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특별히 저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원한을 갖고 뭐 잘못을 했다든지 말이라든지 또 여기 빚진, 빚을 주고 빚을 진 것처럼 그런 어떤 개인적인 어떤 원한을 살 만한 일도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지금 저주하며 싸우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 어머니 왜 저를 그렇게 낳으셨습니까? 라고 하지만 이 말 속에는 이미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 왜 저를 이런 자로, 이런 선지자로 세우셨습니까? 이왕이면 복을 선포하는 자로 세우시지 왜 이렇게 이 백성에게 화를, 재앙을 선포하는 자로 세우셨습니까? 라는 그런 탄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처럼 선지자는 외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것은 단순한 예레미야 한 개인 선지자로의 그런 억울함 또는 탄식의 내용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실 모든 성도들, 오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오늘 모든 신자들이 함께 가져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요, 우리가 특별히 그들에게 어떤 다른 개인적인 잘못, 원한을 살 만한 일을 하지 않아도 언제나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대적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물론 유대인들은 어떤 자신들이 가졌던 메시아관과 예수 그리스도가 배치가 되었기 때문에 뭐 대적한 부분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혹시라도 이 예수라는 이 사람 때문에 잃어버리지는 않을까. 왜냐하면 자신들은 로마라는 세력과 함께 좀 아합을 하며, 자, 야합을 하며, 그리고 아부하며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해 가고 있는데, 혹시라도 저 사람이 백성을 선동하여 로마에게 항거하는 그런 일을 벌인다면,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반적인 메시아관은 정치 군사적 메시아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선동해서 혹시라도 로마의 세력에 대항하는 이런 운동을 벌일까 봐. 그렇게 되면 결국 지도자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냥 로마가 허락하는 종교적인 범위 안에서 사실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았거든요. 근데 로마가 이 일 때문에 우리 모든 민족을 핍박하게 되면 자신들도 이제 자신들이 가졌던 기득권을 다 잃어버릴까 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거고 결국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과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 군병 같은 사람들이죠. 글쎄요, 뭐 로마 총독이 자 십자가형에 내놓으라 라고 했으니 뭐 십자가형은 단순히 어 그냥 죽이는 자리만이 아니라 죽기 전에 채찍질을 하고 그리고 십자가에 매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군사들로 위에서 내리는 명령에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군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희롱합니다. 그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어요. 그냥 자신들에게 맡겨진 책임, 그 임무만 수행하면 돼요. 그런데 보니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잡혀 오셨을 때 그들이 희롱을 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가지는 죄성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가지는 그리스도에 대한, 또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에 대한 그러한 생각과도 같습니다. 그들은 아무 이유 없이 미운 거예요. 싫은 겁니다.
사실 오늘 예레미야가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내가 특별히 빚진 것도 없고 빚을 준 적도 없는데 그들이 나를 미워한다, 나와 다투고자 한다, 나를 저주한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 먼저 기억해야 돼요. 이것이 그리스도 제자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로 복을 얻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대적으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지금 예레미야를 위로하시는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좀 번역서마다 조금 성격을 달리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 원문이 그렇게 쉽게 우리말로 딱 대치하면 딱 번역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좀 뭐랄까 좀 혼동되게 만드는 그런 본문들이 참 많습니다. 이게 과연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그렇게 번역을 한다면 오늘 본문의 개역 한글판 성경의 번역처럼 해석하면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위로하시는 말씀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것이 예레미야가 아닌 지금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이다라고 하면 조금 성격이 달라집니다. 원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택하실 때 그들에게 복을 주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번성케 하시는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창성케 하시는 복을 허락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결국 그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떠나게 됨을 통하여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고도 연결이 됩니다. 근데 아마도 오늘 개역 한글판 성경에 예레미야를 위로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같이 해석함이 좀 좋을 듯합니다. 왜냐하면 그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내 대적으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내게 간구하게 하리라. 지금 비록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에게 화를 선포하고 심판, 북방 민족의 침략을 언급함을 통하여 지금은 미워하지만 그 일이 성취되게 될 때에 결국 누구를 찾아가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북방의 침략을 예언했었고, 그리고 이 민족의 고난과 심판, 이 모든 것을 예언했기 때문에 야, 그 선지자의 말이 맞았구나.
과거에 평강을 외치던 선지자는 다 어디 갔느냐? 왜요? 자신은 평강을 외쳤거든요. 그러니 재앙이 임하게 될 때 그 거짓 선지자들은 다 도망가고 숨어버리겠지요. 그러니 당연히 이 재앙과 환난의 때에 내게 간구할 것이다 라는 이 말이 아마 맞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위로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비록 네가 지금 모함을 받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침을 받는, 저주를 받는 그런 입장에 서 있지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 복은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선지자로서의 인정입니다. 그런 화가 미치게 되었을 때 바로 백성들이 그 재앙 속에서 내게 나와서 간구하게 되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인하여 네 사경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너로 네 대적과 함께 네가 알지 못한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북방에서부터 오는 모든 침략군으로 인하여 화를 당할 뿐만 아니라 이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맹렬한 불로, 진노의 불로 너의 모든 죄악을 사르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런 선포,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받는 예레미야는 결코 마음이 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컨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권고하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을 인하여 나로 멸망치 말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치욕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회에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을 인하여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라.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미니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까. 자, 지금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탄식을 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그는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할 수밖에 없고요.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면 할수록 백성에게서부터 미움을 사게 되는 것은 불보듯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이왕이면 이 백성에게 그래도 좋은 말, 복주는 말을, 위로의 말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절 십팔 절 하반절 보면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까? 무기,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아, 이스라엘은 특별히 비가 오는 건, 비가 오는 우기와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는 건기가 딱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기 때는 비가 오니까 아, 시냇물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비가 오지 않는 건기에는 그냥 아예 그냥 형태는 시내 같은데 물이 없는 거예요. 바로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보통 어, 이제 지리학적에서는 와디라고 합니다. 비가 올 때만 물이 흘러가는 그런 하천, 강을 말합니다. 마치 물이 없어서 다 말라서 속이는 시내. 겉으로 볼 땐 시냇물이 강처럼 보이, 강처럼 보이는데 결국 물이 없는 것 같이 하나님은 그렇게 나를 향하여 속이시겠습니까? 라는 탄원을 하는 겁니다. 근데 물론 하나님이 속이시는 거겠습니까? 아니지요. 지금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뜻은 결코 철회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하나님은 결코 이 재앙의 메시지, 재앙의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선지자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을 하는 겁니다. 자, 십구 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제 하나님께서 답을 주십니다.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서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입같이 내 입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자, 이 말씀이 조금 어렵게 되어 있지만 그 뜻은 이런 것입니다. 자, 선지자가, 여러분 오늘날 목회자가 이왕이면 백성들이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는 좋은 말을 선포하는 것, 뭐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갖지요. 근데 예레미야도 그러고 싶은 거예요. 이 백성이 좀 잘 따를 수 있는, 왜냐하면 내가 심판을 선포하고 재앙을 선포하면 할수록 백성들은 자신을 미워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신을 죽이려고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어느, 어느 사람이요? 아나돗 사람. 자신의 그 친족들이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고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이왕이면 하나님 좋은 말을 선포하는 것, 희망의 메시지, 위로의 메시지, 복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탄식을 하지만 하나님은요, 거기서부터 너는 백성에게로 돌아가지 말아라.
오히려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니 너는 그들에게 돌아가지 말라. 그들이 원하는 것을 선포하려고 애쓰지 말아라. 오히려 지금 재앙을 선포하지만 그들이 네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참 선지자로 인정을 하며 예레미야의 말씀을 경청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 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어떻게 건져내실 것인가, 지키실 것인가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속하리라. 놋으로 만든 성벽이에요. 일반 그냥 나무나 돌로 만든 성벽이 아니라 놋으로 만든 성벽이기에 아무리 돌로 가서 때려도 끄떡없는 그런 성벽이 되게 하시겠다. 예레미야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 제자의 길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오늘 그리스도 제자들, 세상은 우리를 아무 이유 없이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 왜냐하면 그들이 속한 세상과 우리가 속한 소상이, 속한 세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들은요, 사탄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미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은 사실은 십자가의 길인 거예요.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길에 서 있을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하여금 놋성벽이 되게 하시겠다. 그들이 오히려 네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가 좌절하지 아니하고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라니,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겸허하게 순종의 자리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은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가 무슨 잘못함이 없어도 그들은 우리를 대적하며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은 우리가 속한 세상이 다르기 때문이요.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하였고 그들은 사단에게 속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이제 우리가 고난과 슬픔의 현장 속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노성벽이 되게 하신다는 이 약속, 이 우리를 지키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그리스도 제자의 길을, 길로 나아가는 이 십자가의 길을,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